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천 연수구을의 국회의원 정일영입니다. 오늘 아주 기쁜 소식, 반가운 소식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우리 송도 주민 여러분들과 인천 시민 여러분들께서 많은 걱정도 하고 계시고 또 기다리던 송도 세브란스 병원 기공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너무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거의 10년 동안 미뤄있던 사업이 이제 진행되게 되었습니다. 정말 어려운 고비고비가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송도 주민 여러분들께서 가장 큰 역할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2021년 금년 서승환 총장을 면담을 했고요. 관계기관 회의도 하고 또 윤동섭 의료원장 만나고 또 만나면서 계속 확인을 했습니다. 내일 기공식의 의미를 갖는 것은 그동안 계속 미뤄오던 송도 세브란스 병원이 이제 확실하게 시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주민분들의 신뢰를 깨뜨리지 않을 것입니다. 더 이상 실망시키지 않을 것입니다. 2026년에 완공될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송도 세브란스 병원의 규모는 500병상 이상 800병상 규모를 염두에 두고 현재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작년 송도 세브란스 병원 설계 계약이 연세대학교에서 전문 설계업체인 사무종합설계사무소와 계약을 해서 현재 설계가 되고 있습니다. 또 작년 12월 18일 날 2단계 사업 협약 체결이 되어서 사업이 본격적으로 추진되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송도 세브란스 병원이 우리 송도 주민들께 어떠한 영향을 끼치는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사이언스 파크 전체 개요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 area가 우리 송도 지역의 일자리 창출과 바이오 클러스터를 송도 세브란스 병원을 중심으로 해서 뒷받침하는 그런 기지가 될 것입니다. 2029년에는 이 지역에서 그야말로 바이오 산업의 훌륭한 기지가 될 것입니다. 이 중심에 바로 내일 기공식을 하는 송도 세브란스 병원이 있게 됩니다. 지역 보건 복지에 많은 향상이 있을 것으로 크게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송도 세브란스 병원 내일 기공식의 의미와 그리고 앞으로 추진 계획, 또 우리 지역에 어떤 영향을 주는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행복한 그런 미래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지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